아니, 대표의 매력이 여러분 솔직한 거잖아요. 자기 머리숱 없는 티를 저렇게 낸다? 머리가 따뜻했대. 와, 대박 사건. 자, 여러분 보이세요? 우리가 지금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기운들, 어떻게 골들이 어떻게 나눠져 있는지를 좀 파악이 조금 안 되고 있는데, 저는 이제 나중에는 저 위까지도 조금 올라가 볼 생각이거든요.
어우.
그리고 또 이유가 된다면 함께 또 올라가 볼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 근데 그 많은 바람들이 돌다가 다시 사그러지는 그 공간에 이렇게 돌탑이 쌓여졌고요. 그 바람이 위로 불다가 꺾이는 공간에, 예, 좀 진짜 이 영험한 자리가 섰어요. 근데 여기가 너무 좋은 이유는 다른 데처럼 집을 지어놓거나 당을 지어놓거나 하지 않았다는 거. 그냥 돌탑으로만 있는 주변에 있는 돌들을 갖다가 그냥 이렇게 성스럽게 조금 쌓아놨다는 거. 그래서 투박하지만 서민적이고 토속적이라는 거. 이게 진짜 무속이거든요. 토속신앙에 정말 전반적으로 자연신앙 그대로를 갖다 놓은 것 같은 거. 다만 인간들이 이제 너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더 저질스럽게 또 저급한 행동들을 많이 해서요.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하기 때문에 분명히 이렇게 나무로 막아놓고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걸 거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은 그냥 뚫려 있으면 여기 뭐지 하고 들어가지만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쳐져 있고 그러면 불편해서라도 안 들어오게 되거든요, 여러분. 근데 우리 스스로가 선생님들 누구나가 다 잘하고 계시지만 우리 스스로가 이런 행태들은 고쳐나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왜 그래요?
<laughs> 아니, 벌레가.
<laughs> 벌레가. <laughs> 네, 네,
근데 사실 저는 올라왔을 때, 어?
네.
여기야? 그러니까 그냥 가던 길 중에 갑자기 빠져 막 막혀 있잖아요.
네, 내가, 예, 맞아요.
저기 앞에가.
네, 맞아요. 이따 가다가 또 카메라 잠깐 잡아준다면. 네.
네네네.
우리는 왜냐면 이쪽으로 올라온 게 아니라 여기 샛길로 여기야. 그리고 멈췄으니까요.
네.
근데 왜 그랬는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막혀 있는 데를 우리가 소나무랑 다 건너서 온 거잖아요. 근데 여기야 라고 왜 그랬는지 저도 아까 사실은 저도 제가 아, 그 기운이 딱 멈추는, 아, 여기다. 심장이 쿵 떨어지는, 아, 그렇게 느꼈거든요. 저 여기 처음이거든요. 정말 여러분 믿을지 모르겠지만 처음 와봐요.
아니, 처음 맞습니다.
네, 처음 와보는 곳입니다.
왜냐면은 선생님도 잘 모르셨거든요.
네. 맞아요. 몰라. <laughs> 진짜, 진짜 몰랐어요. 그리고 좀 와서도 어떤 모습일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당황스럽기도 했지만 제가 원하던 모습 그대로라서 너무 좋았고, 진짜. 그래서 제가 태백산이 지금은 천제단 같은 데가 막 손을 대고 그랬는데 그 견고하게 그냥 돌탑만, 제물 올리는 돌탑만 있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난 그런 게 너무 좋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막 손을 댄 거, 이렇게 물론 이제 바람도 많이 불고 세월이 지나니까 좀 무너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탑이 그대로 이제 손길 그대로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냥 떨어질 것들은 떨어졌다 다시 또 누군가가 올리기도 하고 하면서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주변에 인간들의 쓰레기가 안 보이잖아요. 머니까.
음.
예. 근데 만약에 누군가가 와서 여기다 막걸리라든가 이게 영상이 담겨져 갖고 여기가 어디냐고 문의를 하거나 또 누가 와가지고 이걸 알아서 막 움직인다거나 이럴까 봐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스스로들 부끄럽지 않게 스스로들 내가 왔던 자리, 화장실은 머문 자리가 아름답다고 하듯이 기도한 자리는 더 신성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다들 잘하실 거라고 믿고요. 저 또한 마찬가지로 될 수 있으면 쓸데없는 것들을 갖고 와서 맑은 기운을 뭐 이렇게 훼손한다거나 하지 않고 지정돼 있는 장소, 여러분 굿당이나 이런 것들이 왜 있는가요? 내가 작업해야 될 것들은 그곳에서 처리하시고 맑은 기운들을 갖고 와서 위에다 소식통을 전할 수 있도록 만드는 중간다리 역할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연계 역할. 그러니까 이 점들 기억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막 무슨 엑소시스트나 이런 것처럼 막 구댕사 할 때처럼 막 때린다거나 막 뭘 그런 거 없어요. 말 그대로 그 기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와 무엇을 포인트 잡아 어떻게 가시는지 핵심만 잡아서 주시는 대로, 그리고 우리가 그게 가장 이제 기계를 놓고 보면 이게 고장이구나, 저게 고장이구나, 이게 문제였구나라는 걸 파악하게끔 만드는 데는 충분히 이분들의 기운으로도 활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요. 그 기운들을 가리고 있는 것들, 그 기운들을 붙잡고 있는 것들, 그 기운들을 막고 있는 것들을 해결하는 역할만 제가 두타사에서 움직이게 될 겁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선생님, <clears throat> 잠시 잠깐 돌아갈까요?
네. 네네.
이게 비탈이 져서.
네.
근데 이 성황당을
아, 풀들 너무 예쁘다. 네.
우리 범올라간당 무녀와 같이 와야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성황당을 이 무녀와 같이 와야 되는 이유.
선생님, 근데 저도 출연하려면 이제 다시 모자를 써야 되거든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제가,
아니, 이미지, 보통은 주연 배우를 <laughs> 보통 이미지 관리를 <laughs> 해주는데 난 저런 경우는 처음 봤어.
아니, 제가, 아니, 이게 제가 많은 분들이 제 나이를 알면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진짜?
네.
노땅처럼 나는 지금이 제 나이 보지 그전에는 다 항상 10년, 막 15년 위였어요. 약간 조숙해 보인.
저도 한 10년, 15년 위.
우리 같은 사람들이 언제 좋은지 아세요? 이제부터가 시작이에요. 우리 늙으면 이제 이 모습 그대로 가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우리 제부는 고등학교 때 모습이 그대로예요.
그 얘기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들은 얘기가 <laughs> 이제 합당해지는 때가 온다 이거죠. 우리는 이제 이 모습일 거라니까요. 바로 이제 동안이라 그러고 아우 나이 든 티가 안 난다 그러고 그러지. 우리의 인생은 언제부터다? 이제 늙어지면서부터다.
환갑부터구나.
아유, 환갑이다. 환갑 지나도 돼. 우리 말년이 언제일지 우린 빛이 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나는
선생님 근데 우리 무녀 범올라간다 무녀 이지연과 같이 와야 되는 이유.
네, 일단은요 여러분, 이제 케이스를 이제 예시를 이렇게 들게요. 저는 산에 신도를 데리고 와서 기도를 하지를 않아요.
음,
그만큼 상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기도를 지정해서 움직여 갈 때, 뭔가 원을 성취하기 위해서 만들어 갈 때 믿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음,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해서 그 사람 안에 있는 퇴마의식이라든가 이런 걸 끌어내야 되거나 당사자가 있어야 되거나 당사자가 진짜 움직여져야 되거나 아니면 나중에 감사하다는 인사를 하게 되거나 뭔가 이루고 난 다음에 이런 도리들은 하는데, 굳이 처음부터 손님을 데리고 와서 산에 머물게 하거나 기도의 과정들을 전반적으로 참석하게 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음, 음.
다만 주인 없는 공사가 없더라고. 주인이 없다 보면 아무래도 좀 정신이 흐트러질 수도 있고 공사를 하다 보면 제대로 못할 수도 있다라는 옛말이 있거든요.
아, 음,
근데 그건 믿음 속에서 움직여지는 거고, 그렇게 그따위로 공사를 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문제인 거지 제 문제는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있으나 없으나 똑같고요.
음,
다만 하나, 이제 손님하고의 어떤 사적인 자리 그리고 사석에서의 어떤 대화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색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그러면 한쪽은 이제 쌀한가만이다 보니까, 제가 쌀한가만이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손님은 불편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데, 그 또 손님이 불편하지 않게 맞추다 보면 저는 또 어르신들께서 놀고 있구나 라고 하는, 저는 그러니까 어떻게만 하면 된다?
음,
잘 맞추면 되고 그 손님이 잘 되게끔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기가 잘 되고 처음에는 좀 아이러니하고 처음부터 잘 믿는 사람들이 어디 있어요?
음,
보여지지 않는 것이고 무속은 샘플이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이러니하고 의문을 가졌던 사람들도 나아지고 괜찮아지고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믿음이라는 게 생성되고 또 아 정말 감사하다고 하는 거거든요.
음,
이와 같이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함께 할 거고요.
음,
이벤트 참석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내가 부득이하게 상담도 하고 얼굴은 뵀지만 이제 무조건 전화 상담으로 이렇게 이벤트는 진행을 하긴 어려우니까 한 번은 만나겠죠.
음, 음,
그러면 그 한 번의 만남으로 어느 정도의 기운 파악은 하고 가겠죠. 네, 그러니까 꼭 와야 된다, 꼭 봐야 한다, 이지연과 여기를 동행해야 된다.
음,
영상에 담기 위해서라는 핑계라면 모를까? 굳이 꼭 그래야 될 이유는 없습니다. 다만 하나, 이제 그 누군가의 이벤트를 받아서 이제 이제 영상을 담고 이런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했을 때 제가 혼자 움직이게 되더라도 그걸 의뢰한 사람의 기운들을 갖고 계속해서 talking about을 하겠죠.
음,
네.
음.
그러니까 설명은 하겠죠. 뭔가 그리고 그쪽도 또 참석하지 못했지만 뭔가를 느끼고 있다거나 이런 것도 또 나름대로
네. 슈퍼 기운 이벤트.
좋아요. 네.
네.
이게 잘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사고치고 있는 건 아닌지 모르겠지만 왜 안 하던 걸 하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불안함?
아, 아니요.
귀찮음?
아니요. 뭐 이렇게 앞도 없고 뒤도 없고 안 해봤던 거 뭐, 예, 체계적이지도 않거니와 이제부터 우리가 그걸 만들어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 체계적이지 않다?
예.
네네네.
모험 아닌 모험, 호기심 아닌 호기심, 뭐 이렇게 결과도 보장할 수 없는 어떤 걸 갖고, 다만 지금까지 해왔던 기도를 토대로, 그런 기운 작업을 토대로 저는 어떻게 하면 된다?
음,
아이, 그냥 해오던 대로 그대로 저답게 하면 되지만 이런 것들이 막 슈퍼 기운 이벤트 막 이런다고 해서 막 더 특별하고 이런 거 없어요.
음,
전 똑같아요, 여러분. 비싼 기도나 싼 기도나 똑같고 덜 받으나 더 받으나 똑같은데, 분명히 그거에 대한 차이점을 두라고 한다면 돈이 있어도 저한테는 그 돈이고요. 돈이 없는 사람도 그만큼의 액수를 받아요. 그러니까 있다고 해서 뭐 더 받고 있는 놈이니까 더 써라 이런 거 없어요. 왜?
음,
많이 주면 많이 준 만큼 꼭 대접들을 받으려고 드는 게 사람이에요.
음,
그리고 또 못 주는 사람도 늘 그렇게 못 주지만은 않아요. 늘 항상 어렵지만도 않고요.
음.
이게 돈이라는 게 물질적인 게 들어가기 시작하면 부모 자식 간에도 껄끄럽듯이 돈이라는 게 매개체가 되면은 좀 껄끄럽긴 한데요. 그래도 정확할 필요성은 있다. 왜냐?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고 이제 신들께도 대접을 해야 하고 또 산사에 또 시주도 해야 하고, 예, 이런 데 오는 비용도 뭐 기름 넣고 오지.
네.
나비야, 아깐 벌인데 나비가 왔어요, 여러분. 전 꽃이 맞나 봐요. <laughs> 호박꽃도 꽃이라오.
할미꽃도 꽃이고요. <laughs> 이런 건가요? <laughs>